안녕하세요. 소소한 유튜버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날 아침인데요. 어, 눈이 엄청 많이 내렸네요. 함박눈이 많이 내려서 단지 내에 쌓여 있어요.
지금이다, 얼른.
눈사람, 왕 눈사람이네요. 어, 귀엽다. 야, 이거 눈사람 만드느냐고 아주 한참 걸렸을 것 같은데요. 단지 한 바퀴 돌고 어, 잠깐 나와서 점심을 먹고 들어가려고 해요. 야, 씨, 눈이 그냥 눈이 아니라 함박눈이 펑펑 내렸던 것 같아요. 단지 가로질러서 어, 밖으로 이제 게이트 원으로 나가겠습니다. 아유, 젊은 아빠들이 같이 아이들하고 <laughs> 놀아주느냐고 아주 바쁘네요. 음, 눈 오면 강아지들이 엄청 좋아하잖아요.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고요. 어, 눈은 많이 제법 쌓였는데 금방 녹을 것 같기도 해요. 날씨가 따뜻한 편입니다. 아, 눈소리 뽀득뽀득.
여기도 눈사람이 있네요. 왕 눈사람. 아, 크게도 만들었네. 부지런들 하십니다. 야, 눈사람 뿔났네요. 여기 수원센트럴아이파크자이 백일동 옆에 교회가 있거든요. 어, 여기 교회 사이길로 나가는 쪽문이 있습니다. 쪽문. 이쪽으로 나가면 인계 파밀리아 아파트하고 바로 연결돼요. 눈이 많이 내렸는데 날씨가 따뜻하니까 금방 또 이렇게 뚝뚝 떨어지고 녹고 있습니다. 아, 멋있어요 아주. 어, 여기는 눈이 아직 많이 녹지 않고 잘 쌓여 있어서 뽀득뽀득 소리가 더 많이 나요. 수산교회 바로 옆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여기 하마초밥이었었는데 새롭게 바뀌어서 착한 광어 오픈했네요. 재오픈했습니다. 어, 과메기도 있고 뭐 방어하고 여러가지 메뉴들이 많이 있어요. 어, 생선 봐라. 영업시간 알려드릴게요.